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장성 치유숲 아장아장 숲태교에 오신 사모님들을 환영합니다. 오시는 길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네.
괜찮으셨어요?
네.
혹시 몇 주 되셨을까요?
저는 20주 됐습니다.
20주 되셨어요? 우리 사모님께서는?
저는 24주 되었어요.
24주 되셨어요?
네.
귀중한 아이를 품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귀한 일이지만 또 하나 또 불안하기도 하고 또 걱정도 있으시잖아요. 저희 장성 치유숲에서 진행하는 아장아장 숲태교회 통해서 조금 임부의 정서 안정도 챙겨보시고 또 태아 발달 과정도 조금 어떻게 하면 아이에게 조금 더 발달 지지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저희 장성 치유숲에서 초록의 에너지로 함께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보시다시피 지금은 저희가 국화차를 지금 준비를 했거든요. 동의보감에 보시면 국화는 사람의 인품과 성품을 아주 고르게 한다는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임신 중기부터는 국화차를 드시면 태아에게도 그다음에 임산부에게도 되게 좋으시대요. 그래서 천천히 차를 드시면서 몸과 마음을 좀 따뜻하게 하면서 시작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천천히 차 한잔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좋은 부모 선언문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 숲속에서 숲태교를 진행할 때 아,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와 함께 나는 어떤 약속을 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간단하게 좀 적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간단하게 차 드시면서 이제 약속 지킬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좋은 부모 선언문이라는 걸 통해서 실질적으로 태교를 하기 전에 엄마 아빠가 할 수 있는 약속들에 대한 선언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풀꽃들을 이용해서요, 예쁘게 물들임해서 나중에는 아이가 지금 손수건을 많이 사용하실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이 손수건을 만들 수 있게끔 해서 목수건으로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서
턱받이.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새겨지는 해서 실질적으로 다양한 꽃도 해보시고요.
음.
그래서 진행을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아이한테 이제 아이가 어떤 아이를 성장했으면 좋은지, 그래서 엄마 아빠의 마음을 담아서 이제 가장 큰 거는 그거인 것 같아요.
음.
건강하게만 출산해달라.
음.
그래서 건강 출산, 이렇게 우리 아기 손수건을 만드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봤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아이와 이제 태담을 나누면서 저희 숲 초록의 에너지를 몸과 마음에 그리고 아이에게 전달하는 그런 시간으로 해서 숲 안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환경인들이 안정감을 느끼게 되잖아요. 아이 복층의 태아도 당연히 안정감이 느끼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치유 인자를 하는 것도 숲에서 진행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아이 체형을 꾸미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방법은 이렇게 종이 준비하셔가지고요. 우리 아이 체형 이름을 뜨겁게 간단하게 뭐 공포 이용하셔가지고요. 사랑이라는 체형을 가진 이렇게 사랑이라고 쓰셔가지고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주변에 있는 이런 꽃들을 붙이시면서
그래서 천천히 나무에 기대셔가지고요. 지금 들리는 물소리, 그다음에 바람소리, 숲이 들려주는 소리에 잠시 집중하셔가지고요. 코로 깊게 숨을 들여 마셨다 입으로 천천히 그래서 호흡을 조금 안정하면서 태아와 함께 숲과 함께 일심동체가 되는 느낌으로 해서 천천히 코로. 그러면 내 복층의 태아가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게 느끼실 거예요. 입으로 천천히, 다시 코로, 입으로, 코로, 입으로 천천히 한번 눈을 뜨셔가지고요. 내 앞에 보이는 편백숲을 이렇게 쭉 한번 보시겠어요?
물소리 어떠세요?
좋아요.
좋으시죠?
네.
근데 복중에 있는 태아도요, 엄마가 듣고 있는 이 물소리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 이유는 뱃속에 있는 아가는요, 지금 조용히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 엄마의 혈액이 지나가는 쌕쌕 소리하고 그다음에 이제 심장이 뛰는 쿵쿵쿵쿵 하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는 아이들을 혹시 뭐 유튜브 보면 백색 소음이라고 막 비닐로 이렇게 하는 거 보셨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오히려 진공 청소기로 해가지고 우는 아이를 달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자연에서 들리는 이런 물소리와 바람소리, 그다음에 이제 사실은 돌멩이가 부딪히는 이런 소리들을요, 복중인 태아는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소리를 담고 있는 숲에서 이제 사실 또 임신하게 되면 엄마의 몸도 변화가 많이 와요. 그래서 이렇게 배도 나오게 되고 이제 다리도 많이 아프게 되는데, 그 부분을 간단한 동작을 통해서 조금 풀어서 일상생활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숨요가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손을 깍지를 가까이 끼우시고요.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우리 기지개 핀다 생각하시고 시선을 위로 해서 쭉 기지개 한번 쭉 펴세요. 이 기지개란 단어 자체가요, 내 몸에 돌고 있는 기고 지는 손끝이래요. 그래서 손끝으로 나갔다가 좋은 기가 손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몸의 순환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다시 한번 깍지 앞에 끼시고 위로 천천히 쭉 보셨다가 이렇게 하게 되시면 뭉친 어깨, 그다음에 여기 어깨, 팔다리 이 부분까지도 시원해지는 효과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한 손은 왼손은 무릎에 올리시고 살짝 쫙 지느러시 눕히시고 오른손은 나의 귀 왼쪽을 잡으신 상태에서 지그시 살짝 오른쪽으로 당겨주세요. 서로 반대쪽으로 민다 생각하시고요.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손 푸시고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왼쪽 손가락을 다시 오른쪽 위쪽에 대시고 지그시 당겨주세요. 서로 반대쪽으로.
으로.
이번에 깍지 손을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해서 한번 가슴을 쭉 펴주시고요. 시선은 위쪽으로 쭉 올려주세요. 다시 천천히 풀어주실 때 호흡을 내쉬어주시고 동작을 할 때 코로 숨을 들여 마시면서 뒤로 쭉 뻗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다리를 천천히 펴주세요. 펴주고 난 다음에 저녁에 다리 부종이 심하게 되면 쥐가 나요. 그래서 쥐를 좀 방지해서 다리 위쪽으로 하늘 향해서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 천천히 뱉는 호흡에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고 뱉는 호흡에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 되셨으면 천천히 다리를 이렇게, 우리 보면 나비 자세라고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양쪽 손가락을 깍지 낀 상태에서 양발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좌우로 한번 움직여주세요.
이걸 해서 나비가 날듯이 팔랑팔랑 해주면, 자, 이제 해주셨으면 다리를 편안하게 아빠 다리를 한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요 무릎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우리 보면 종아리 아래 있는 부분이죠. 여기가 상승 혈자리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편안하게 조금 주물러 주시면 좋으세요. 편백나무 숲에서 피톤치드를 우리 아이와 사모님들이 이렇게 마신다 생각하시고 몸을 덧입은다 생각하시면 편안하게 누우시면 되실 거예요. 자, 손은 복중의 태아에게 이렇게 살포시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태아에게 쓰담쓰담 하시면서 눈을 천천히 한번 감아 보시겠어요? 그리고 살짝 오른손 오른손을 맞춰서 비벼보세요. 그 열이 날게끔. 그 다음에 배에다가 이렇게 감싸면서 아이에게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시면 복중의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마무리 호흡 정리하도록 할게요. 코로 천천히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주세요. 다시 한번 코로, 입으로, 코로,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주시고요. 이제 깍지를 머리 위쪽으로 끼워서요. 기지개 피듯이 쭉 몸을 늘려주세요. 저희가 이제 마무리로 또 이렇게 한다 생각하시면서 지금 이제 물소리 들으면서 엄마 양수 속에서 헤엄치면서 놀고 있는 태아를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코로 깊게 입으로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는 양수 안에서 아이가 행복하게 잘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호흡으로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가 이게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해서 잠깐 편지를 쓰셔가지고 저희 유리병에 담아서 이렇게 화분에 담아서 이제 저희 화분을 만들어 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잠깐 나무에 기대시거나 아니면 편안한 자세로 나에게 쓰고 싶은 편지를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 담으셨나요? 네, 그래서 이거를 우리 보면 타임캡슐처럼 그래서 이렇게 담으셔가지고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편백숲이다 보니까 편백나무 씨앗을 심어가지고 집으로 가져가셔가지고 물을 주고 가꾸고 햇살을 줘서 가꿔가지고 새싹이 나고 아름드리 나무 성장하면서 화분갈이를 할 때 이 편지를 꺼내서 아이에게 읽어주시면 이제 그때 그 감정하고 또 편지를 받은 아이의 느낌도 아마 달라지실 거예요. 그래서 네, 보시면 지금 우리 아이와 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안에는 이제 아기 집이고요. 편백나무 씨앗을 싸고 있는 집이고요. 여기 사이사이에 씨앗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씨앗들을 같이 화분에 이렇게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일상 가운데 돌아가셔가지고 물과 햇살을 이렇게 딱 주게 되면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로 성장을 하게 되면 그때 우리 아이도 그만큼 성장했겠죠. 그래서 성장한 아이와 또 저희 숲에 다시 찾아오셔가지고 엄마랑 우리 아이가 숲속에서 태교했던 곳이야 라고 알려주면 아이에게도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짜 유사하다는 생각을 하셔가지고 우리 아이가 어떤 거를 우리가 우리 아이도 또 산부인과 건강하게 출산하는 생각하면서 이렇게 꽂아보세요.
만났던 숲에 같은 편나무예요. 이 편백이라는 꽃말 자체는 나무말 자체는요, 건강, 그다음에 염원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신의 아이와 또 산부님의 건강한 출산을 저희 국립장성숲에서도 염원하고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로 편백잎으로요. 이렇게 꽂고 다 완성된 그리고 손을 더 올려놓고요. 이렇게 돌려주고 그래서 건강한 출산을 응원하는 의미로 서로에게 은혜를 돌려주시면 돼요. 이것으로 초록세계로 오늘 숲세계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